그래요.
네, 한국과 북한의 일 쿼터 경기 십구 대 십삼. 한국이 여섯 점 앞선 가운데 자, 한국의 공격 볼 잡는 북한. 박경남, 조철현, 외곽 표현철. 표현철의 석점슛. 아, 밀기 반칙.
푸싱이죠. 푸싱 파울이 됐어요.
네, 북한의 구 번 평균 득점이 사 점 오, 리바운드가 아, 북한 팀이 이번 그 이명훈이나 박천종 삼십 대 선수, 반면에 이 표현철 선수 같이 십 대 선수가 많이 포함이 돼 있어요.
좋지 않은 현상인데, 아, 아직 뭐, 어, 나이 어린 십육 세, 십칠 세 이런 선수들이 많다는 건 하나의 또 고무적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네, 네, 박천종의 다섯 점 차, 다섯 점 한국 앞선 가운데 추승균, 서장훈 가운데로 들어가서 이명훈 제끼고 슛.
아이고, 네.
표현철 가운데 이명훈, 서장훈 수비하고 있고 점프 슛 골이.
요, 슛이 안 들어가는 것이 이제 가끔 이제 선수들이 보이거든요.
<laughs> 네,
조금 방심이 되기 때문에.
박천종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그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박천종 선수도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북한 측에서 팀 메이커 메이커가 되다 보니까
야, 네. 아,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이십칠 대 이십인가요?
인정을 하나요?
자, 이상민.
아, 이십칠 대 이십이에요. 자, 자, 시간이 없으니까요.
아, 네.
후반에 들어갔어요.
버저비터였는데 이것이 깨.
한 수 위였습니다. 북한 측보다는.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뭐 김주성 선수라든지
네.
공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서장훈 선수.
네. 자, 한국 잡아서 또 속공입니다. 문경은에게 줬고 조금 긴 것. 달려오던 아, 가로채기. 북한의 공격. 박천종, 박경남 성공.
아, 예. 수비 체제로 빨리 구축이 돼야 돼요. 백코트를 빨리 해야죠.
네. 이십이 대 이십칠에서 문경은의 석점. 삼십 대 이십이에서 박천종의 석점 슛이었는데
보니까요. 약간 슛이, 에,
통일농구 때 박천종 선수 또 현란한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는데요.
아, 그리고 체중이
한국 앞선 가운데 이상민, 왼쪽에 추승균, 문경은 찬스입니다. 문경은 네, 길었고 리바운드 따내는 이상민, 골밑, 네, 이명훈이 돌면서 왼쪽에 추승균 드라이빙하면서 서장훈에게, 서장훈 점프 블락슛, 이명훈의 블락슛.
안 들어갔죠? 아, 이, 이명훈 선수,
박천종
아, 무리예요.
점프슛 짧았고 리바운드에서 이명훈 십육 리바운드 다툼 북한 잡아서 박천종, 네, 슛 스코링.
네. 아하하. 사 대 이예요.
이십팔 하니까 점수가 많이 지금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지금 뭐 그렇게, 어, 리드를 많이 한 것 같지만은요.
삼십사 대 이십팔. 왼쪽에 표현철, 표현철의 석점. 문경은 안으로 넣고 김주성 골밑 반칙.
파울이죠.
어?
아, 자유투가 아주 아, 정확한 선수예요.
네, 점 리바운드가 두 개. 김주성 두 번째도 역시 성공. 이번에 박천종, 이명훈에게 서장훈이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외곽에서 석점.
아, 네, 잘 들어가요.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인가요?
그렇습니다.
네. 자, 서장훈 뒤로 이상민에게 줬고 이상민 석점. 이상민.
당시에도 이렇게 투지로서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all court pressing이라든지 뭐 지역 발언이 하면서 투지로서 이렇게 맞섰기 때문에.
네.
근데 지금 북한
한국의 속공 성공으로 사십일 대 삼십사. 북한 두진 가운데 북한의 외곽 박천종.
좀 이렇게 좀 겁이 났죠. 저 양팀 선수.
네.
그러니까 승부에 너무 집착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 약간 좀 몸싸움도 좀 경, 어 이렇게
네. 박정남 박천종에게 다시 잡아서 박천종 스코링. 박천종.
많죠. 왜냐면 그 경험도 많고요.
네.
선배가 경험도 많고요. 그래도 아무래도 기술적 면에서도 좀 낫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공격하는 횟수라든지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박천종 득점!
아,
십이 한 점 차입니다. 오늘 득점 슛이 한국이 열한 개 중에 다섯 개 성공. 북한이 오히려 더 많아졌어요. 이 쿼터에.
일곱 개, 여섯 개. 네.
네. 아, 북한 역전이 됩니다. 게임 북한 역전을 당한 한국. 이상민 외곽으로 줬고 문경은 재역전.
그러니까 공격에 치중을 하는 스코어도 지금 굉장히 점수가 많이 올라갔어요.
네.
양 팀이요.
네. 지금 반칙이 여덟 개밖에 없거든요.
자,
양팀 평 오 초, 사 초. 서장훈 외곽 뺐고 슛 추승균 성공.
아, 이거 아닌데요. 예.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사십팔 대 사십육으로 한국과 우리 수비는 어떻다고 보십니까? 조금 수비를 좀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지금 공격력에서는 뭐 좋은 수비를 해가지고 속공 플레이를 하면 더 쉽게 풀어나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방성윤 선수가 들어왔. 이번, 그 이번에 그 북한의 패스는 아주 좋았습니다. 성공은 못했습니다만은. 네, 김승현이 바로 네.
아, 끝에.
오른쪽, 자, 가운데 김주성 이어졌고 서장훈 반칙입니다.
아, 저것은
십사 점 오, 평균 자유투 성공률이 오십칠 퍼센트. 이번 대회의 자유투 성공률이 조금 부진한데요. 저희매는 틀림이 없죠.
우리 한국 농구의 기둥이에요.
네, 네, 북한의 공격.
그걸 지적하고 싶어요.
자, 네, 서장훈 그 좋은 수비였습니다.
네. 자,
방성윤 점프 슛 성공.
아, 방
방성윤 외곽 빼줬고 혁현철의 중거리 슛 두 점 만에 문경은 김주성, 아, 이번에는 네, 김주성 여덟.
출신했네요.
자, 김주성 두 번째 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안 들어갔어요.
가운데로 들어가다가 외곽으로 패스 문경은, 문경은의 슛.
아, 네.
김승현 오른쪽에 방성윤, 김주성 돌면서 슛 성공. 김주성. 자, 북한 슛 리바운드 김승현 잡아서 김승현 서장훈 덩크슛
아, 이것은 아, 이렇게 강한 팀하고 시합할 때는 저것이 맥혀 들어가지가 않아요.
네. 자, 이번에 사이토 일곱.
자유투하는데 아무래도 키 큰 선수 치고는 안정감이 있고
네.
어, 북한 선수들이요, 굉장히 그 필요한 기색이 지금 눈에 보이니까 결국 바꿨어요.
네. 네. 자,
이제 다섯 군데 포지션, 여섯 군데 포지션
우리가 공동으로 개발해서 에스비에스 스포츠에서만 이번에 김광일, 문광일. 자, 조철현 안으로 돌면서 김범명. 십삼 번의 조철현 이어받아서 외곽 득점 반칙.
반,
조철현의 두 번째 자유투입니다. 육십칠 대 오십이에서 두 번째는 성공. 오십삼 대 육십칠, 열네 점 차. 한국 속공. 김승현 반대 줬어.
반스, 예.
문경은 골밑.
그렇죠.
북한의 십 번 문광일. 자, 조철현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김주성 잡을 때 미터 오, 스물두 살. 현재 원주를 여덟 개를 해냈고 두 번째 성공.
그러니까 우리 박, 방성인 선수한테 지금 완전히 수비를 당, 예, 당, 막혔어요.
잡혔죠? 네. 북한의 석점.
예.
자, 방성인 리바운드 문경은 반칙입니다.
길어요. 예.
칠십 대 오십육에서 문경은의 자유투 열아홉 점 득점했죠.
열아홉 점 득점. 자, 스무 점이에요.
네.
네.
리바운드 하는 김승현. 네.
아, 네.
드리블 현란합니다.
아, 리버스 턴, 네.
김승현. 방성현 바스켓.
바스켓, 네.
자, 전희철 문경은에게 줬고 한국.
아, 네. 어, 플레잉 코치도 여기 있습니다만은, 어, 절대적으로 저, 이 지절 때 이렇게 그, 막, 신경전도 많이 하고 근성이 있는 선수예요.
네. 네. 자, 이번에 십삼 번의 조철현의 자유투 평균 득점이 십이 점 오, 조철현 열일곱 살. 오늘 일곱 점 득점.
지금 외곽이 여의치가 않아요.
조철현 네. 골밑 성공. 아, 이번엔 서장훈 가로채기에서 김주성 레이업 슛 성공.
생각으로 아 이제 이명훈 선수를 다음에 만나면 그 선물을 한번 해주고 싶다.
네. 예.
그리고 또 우리가 티제이 그 회사에 있다 보니까 컴퓨터를 선물해주고 싶었는데 그게 이제 좀 여러 가지 문제로 잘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자, 서장훈 덩크슛. 네.
그래서
팔십 대 육십일, 육십, 이명훈. 박천종의 외곽 성공. 아무도 없고 아이고 깁니다.
한번, 아유, 네. 약간 빗나갔죠?
네. 자, 북한의 이번엔 속공 기회 반칙.
파울이에요.
서로 일으켜주고 뭐 이렇게 뭐
그래서 이렇게 주는 것이 아니고, 어, 원래 다른
네. 짧고 리바운드 이상민.
사 대 삼이에요?
네. 서장훈 성공. 리바운드 다툼 북한 잡아서 북한 사 대 이입니다. 북한 박천종 슛 성공. 아, 다시 가로채는 북한.
삼 대 일이죠? 네.
네, 이번에 또 삼 대 이입니다. 박경남 레이업슛.
그렇기 때문에 그 체육관도 아주 그, 어, 인원 수용을 많이 할 수 있는 체육관이, 예, 어, 있고요.
한 손으로 보통 이 농구 볼을 잡는군요.
<laughs> 들어갔어요.
경남.
찬스죠?
네, 문경은 먼 거리인데 석점.
아.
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거는 뭐 어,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들어갔어요.
<laughs> 네. 자, 네, 들어갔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감독 열여덟 점 차. 뒤져 있는 북한 석점입니다. 북한도 석점으로 또 응수를 합니다. 칠십오 대 구십.
고요.
네.
어, 저 점프력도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구십 대 칠십오. 서장훈 점프쇼 서장훈 성공입니다. 서장훈. 이 경기 끝난 뒤에 네.
어, 그 시합 전에 그 주려고 했는데요. 그 북한 측에서 이제 시합 끝난 다음에 바로 그
네. 짧은 시간에 또 어떻게 해서 풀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많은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요.
네.
뭐 그럴 만한 시간이 잘 안 될 것 같고요.
네.
참 아쉽습니다.
네. 이명훈의 골밑슛입니다.
아, 아까 삼 쿼터 때 점수가 많이 벌려지고 그러니까 좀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파울이 좀 없어졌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후반에.
네. 볼 잡은 서장훈. 서장훈. 전희철에게 줬고 이규섭 중거리 슛 이규섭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뭐 여유가 그만큼 있는데 아직 지금 현주엽 선수가 기용이 안 되고 있어요.
네. 구십육 분 거의 지금 이제 승부를 결정해 나가고 있는데요.
그렇죠. 열다섯 점. 아, 지금 상황으로 본다면은 거의 뒤집기에
입니다. 패스미스. 자, 북한 종규의 박천종 레이업슛. 오른쪽 신기성의 외곽 성공. 백 점이 넘는군요.
그런 안 들어갔어요.
네. 볼 잡은 서장. 이제 십오 초가 남아있습니다. 아, 그러나 북한 잡아서 북한 이명훈 덩크슛. 자, 삼 초, 이 초 다 같이 외쳐봅니다. 일 초 타임아웃. 이렇게 해서 한국과 북한의 경기 백일 대 팔십오로 한국이 승리를 거뒀습니다.